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와 무소속 한덕수 대선 예비후보가 전격 회동을 갖고 후보 단일화 문제를 논의합니다. 양측은 7일 오후 6시에 만남이 예정돼 있다고 밝혔지만 구체적인 장소는 회동 시각에 맞춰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김문수 후보가 당 지도부의 단일화 압박에 강하게 반발하며 갈등 양상이 뚜렷해진 상황에서 두 후보의 직접 만남이 성사되며 정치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날 당원들을 대상으로 제21대 대통령 선거 후보 단일화에 대한 찬반 여론조사에 돌입했습니다. 조사는 ARS 방식으로 오전 9시부터 밤 9시까지 진행되며 응답하지 못한 당원에 한해 한 차례 추가로 전화가 걸릴 예정입니다. 단일화 찬반 여부와 함께 중앙선관위 후보 등록일인 오는 10일과 11일 전후의 단일화 시점에 대한 질문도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이날 의원총회도 열어 단일화 문제를 집중 논의할 예정입니다. 전날 영남권 일정을 돌던 김 후보는 단일화 압박에 반발해 모든 일정을 중단했고 오늘 회동외엔 별다른 일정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한덕수 후보는 이날 오후 열리는 외신 기자간담회에 참석해 출마 배경과 개헌구상 그리고 단일화 문제에 대한 입장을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